이랜드 사십이 주년 감사제. 십일월 십육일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응원의 함성과 이랜드 창립기념 열기로 가득합니다. 전국 사십오 개 지점에서 펼쳐지는 놀라운 혜택과 함께 대한민국을 응원해요. 대한민국 응원 패키지, 서울 이랜드 에프씨와 함께하는 lucky draw, 이멤버 브이아이피 전용 혜택과 삼백여 개 패션 브랜드, 킴스클럽, 모던하우스의 특가 퍼레이드, 세계 최초 메타버스 축구 특별전까지. 십일월 십육일 창립 사십이 주년 감사제에 대한민국을 초대합니다.